해뜨거 사막 스페셜 스네이크폴의 유혹입니다. 난이도 별 다섯 개. 아, 이거는 그거구나. 잠깐만, 저 어떻게 가지? 오, 아, 이걸 튀겨줘야지 갈 수가 있는 거네요. 어휴, 구름이 좀, 어! 아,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 줄어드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스페셜 월드는 한 번만에 끝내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거야. 저 위에는 뭐가 없겠지? 저 위에는 뭐가 없겠죠? 자, 요거는 늘려주고, 요거도 늘려주고, 오케이. 이거 어떻게, 어떻게 가? 저걸 먹어야 되네? 오케이, 먹었습니다. 이제 시작이잖아. 오케이, 오케이. 빨리 가야 돼. 자, 빨리 가야 됩니다. 빨리. 시간이 없어. 아이고, 저 뭐야? 어떻게? 잠깐만. 플라워 코인은 어딨죠? 저기 있다. 안 돼! 네 번째 플레이입니다. 여기는 버섯을 먼저 먹어주시고요. 일단 여기는 편안하게 지나가시면 됩니다. 요, 요 몬스터들만 조심하시면 되고, 여기서 올라가서 잡아주시고 올라가고, 저 녀석인데 저걸 먹어야 이제 본격적인 게임이 시작이 됩니다. 자, 첫 번째 플라워 코인을 먹는 게 조금 까다롭습니다. 타이밍 맞추기가. 그것만 조심하시면 크게, 어, 저기, 아, 저기 첫 번째 플라워 코인이 저기서 지나가는구나. 제가 본 건 두 번째 플라워 코인이었네요. 여기 잡고, 잡고, 여기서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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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나왔다. 어, 잠깐, 잠깐, 잠깐. 어, 뭐야, 이거. 머리가 숨어져 있었네요. 얘가 또 짧아지진 않겠지, 갑자기. 빨리, 빨리. 오케이, 오케이. 자, 좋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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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저거 먹어야겠다.
오케이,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다 왔어. 오케이. 어, 뭐야, 뭐야. 아, 아, 이거 타야 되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자, You got a wonder seed. 첫 번째 플라워 코인 빼고 다 모았습니다. 첫 번째 플라워 코인이야 뭐 다시 하면 되는 거고요. 깃발 원더풀까지 성공.
Bye bye.